헌법재판소는 윤석열 탄핵심판 선고를 즉시 내려야 합니다. 한덕수 총리 선고도 끝난 만큼 헌재가 내란숙의 윤석열 선고를 미룰 이유가 사라졌습니다. 국민께서는 이제나 저제나 하며 헌재 선고를 목빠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에도 전국 수백만 명의 국민이 광장에서, 거리에서 윤석열 파면을 외쳤습니다. 대한민국 노동자, 농어민, 학생, 시민사회가 모두 한몸이 되어 헌재의 조속한 선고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오늘로써 12.3 내란 사태 발발 113일째, 탄핵소추안 가결 102일째, 탄핵심판 변론 종결 29일째입니다. 선고가 지체될수록 헌재에 대한 신뢰와 권위는 손상될 수밖에 없습니다. 당장 내일이라도 선고해야 합니다. 헌법 수호자로서 헌법 파괴자 윤석열 파면이라는 역사적 책무를 다하십시오.